쫀득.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할 거예요.
오,
옆에 있는 멍청이들이랑 같이 할 거예요.
하이.
멍청, 멍청이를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찍으시는 거죠?
냉.
제 유튜브 많이 구독해주세요.
저도요.
<laughs> 아, <laughs> 뭐요? 일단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 마크 브금 한번 틀어볼까요?
냉.
마크 브금 온. 헤헤.
야!
야, 마크공 지렸다.
에, 가자. 저희 뭐 하면 되나요?
가자! 그러게.
일단 나무를 캐시고
예.
저 일단 게임 풀게요.
지옥을 가기.
자, 일단 <laughs> 일단 여기 상점입니다, 여러분들.
예.
아, 저 뭐죠 이거 위에?
예?
이게 뭐죠 이거? 뭐 무슨 그림이죠 이거?
저 피린이가 했어요.
아니 뭐야 이거? 램램 아니야 이거?
<laughs> 그냥 호박?
램램 아니냐 이거?
<laughs>
아니 램램 왜 여기 붙어있냐? 아, 맞다, 잠깐만, 이 resource pack 좀 넣을게요. 어, 이거
아, 잠깐만요. 딴 걸로 넣으시면 안 되거든요.
어?
아, 아니에요. 넣으셔도 돼요.
넣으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메뉴에 거?
어? 뭐?
어떤 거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니야, 그거 아니야.
봐서 한번 보십시오. 아니야 아니야.
딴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뺐다가 넣으면 이거죠? 예, 뺐다 넣으면
예.
뚜뚜따따님 넣, 넣었습니다.
예? 좀 더, 쫀쫀 따따님 알겠습니다.
뚜뚜따따님. 허, 뭐가 바뀐 거죠, 뚜뚜따따님?
일단 좀 이따
예.
일단,
지옥을 가시면 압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뚜뚜따따님의 예, 그 원정 하에 진행하도록 하죠.
네. 일단 이 모드는 제가 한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예. 예.
네.
일단 지옥을 가기 위한 여정을 떠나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맞아요.
일단 그러면 여정?
여정? 여정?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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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정?
손여정?
여정
그렇죠.
정 정여 정 정 정 정 정 정 정 정려? 에이씨.
아차?
이럴 땐 브금 틀기?
뚱, 뚱, 뚱.
딴따단 딴딴.
따따따. 뭐야, 내, 내 나무가 어디였지? 아, 저기요.
예?
아, 제 나무 주세요.
아, 여기요.
아니, 이거 다 호박이잖아요. 아니, 그냥 달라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이씨. 어? 난 램램처럼 착하지 않아.
알았어, 알았어.
나는, 나는 빡치면 그냥 밴한다, 그냥. 여기 내 서버야. 아, 또띠님.
<laughs>
예.
아니, 왜 죽으셨어요, 또띠님? 아, 뭐, 뚜띠 어디였지?
어떤 어 김어띠?
아, 여기 떨어지는 일로. 아! 에헤이.
아, 저기요. 아, 투투따따님.
예?
예?
아니, 때리는 게 어딨어요.
다, 다시 한번 자죠. 자야 됩니다, 이거.
아니, 아니 상인 이름이 앙, 앙 기모띠?
채텀이 안 돼 있습니다.
<laughs> 저기요.
<laughs>
아, 이거 이런 짓 좀 하지 맙시다. 일단 잡시다 우리. 예, 한숨 냈네, 코코 냈네 합시다.
예. 냉.
코코.
코코, 코코 냈네. 아, 저 빨리 자세요. 아.
됐다.
응, 아침이 됐네. 빨리 나무를 캐야겠다.
아우, 아우, 눈부셔.
아, 잠깐만. 좀 멀잖아. 야, 뚜띠야, 나 여기서 밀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여기서 점프할 테니까 저를 밀어줘.
응.
간다. 아, 좀만, 좀만 더 캐야겠다. 한 세, 세 개만 더 캐서. 음.
아!
음. 자, 세 개만 더 캐서.
<laughs>
아, 저기요.
<laughs>
아, 뚜뚜 따따님.
뚜뚜 따다님.
아, 뭐 한 짓이에요, 지금. 예.
그니까.
아니, 방송 재밌으시라고.
아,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조심하세요, 뚜뚜 따따님. 저 뒤집니다, 그러다.
인벤토리 제가 세이브 해드렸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뚜뚜 따따님 밀어주세요, 뚜뚜 따따님.
냉.
하나, 둘, 셋. 에이! 아, 뚜뚜 따따님. 아, 좀. 아, 저기요. 아, 맞게끔 밀어주셔야지. 앞으로 그냥 밀쳐버리면 어떡해요. 이쪽, 이쪽으로, 이쪽, 이쪽 향해서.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시겠죠? 이쪽.
냉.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자, 오세요, 오세요.
네. 아! <laughs> 개사악해.
아, 어, 오, 오, 아! 저기요, 뚜뚜따따님. 아, 그만합시다, 이제. 예?
아, 죄송한데 뚜뚜따따 그만 불러주실래요?
하, 왜요?
뚜뚜 따다.
뚜뚜따따?
뚜뚜 따다.
뚜뚜따따?
곡괭이 한 개씩 가지시고.
어, 나무 캐 만들어놨네.
네.
나무 좀 더 캐자. 아, 역시 마인크래프트. 별거 안 해도 그냥 뛰어다니기만 해도 거의 이백 명 가까이 보고 있죠.
와.
<laughs> 와우, 역시 마인크래프트.
역시.
역시 마인크래프트?
어, 그 말투는? 뚜뚜 따다.
뚜 뚜뚜 다다. <laughs>
<laughs> 아, 목소리 왜 이렇게 더럽냐?
뚜뚜뚜 뚜뚜 다다. <laughs> 지랑 찌장이 승희 감사합니다.
내려가죠.
아,
가자.
얍.
어, 뭐야 이거 뭐야? 오씨, 토끼잖아.
어머, 그 토끼 클릭해봐.
토끼 있어?
머리 위에 올릴 수 있어.
어, 승희 감사합니다. 안 되는데?
우클릭, 우클릭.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어, 미안해, 미안해. 어, 오, 야, 야, 발, 어, 씨, 야, 발작 났어.
어, 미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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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야, 미안하다, 야. 일로 와, 일로 와, 야. 뭐지? 어떻게?
아, 머리에 못 올려. 이거 봐봐, 형.
어?
고기.
어디인데?
아, 여기.
아니, 고기를 왜 만들어? 아니, 아, 잠깐만.
토끼 따다.
아, 안 돼, 안 돼. 야, 가, 야, 하지 마봐, 하지 마봐. 야, 당근 좀 되지 않을까?
당근, 당근?
어.
당근, 당근.
당근 좀 되지 않을까?
엔피씨 마을 있었는데, 주위에.
어, 일로와.
가자.
헤헤. 어, 얘, 야, 얘 지금 왜 이러지? 그 앉았는데?
머리에 올려봐, 이제. 아, 아, 아니, 아니, 유메나이다니.
아, 저기요. 아, 저기요.
아,
아, 그 잔인한. 어, 어, 또 생겼다.
귀여운 토끼로 고르세요?
헤헤, 일로와.
난 검은 토끼.
야, 어떻게 어떻게 머리에 씌우냐? 뚜디 빵 빵댕이님 열한 개 감사합니다. 안 올려지잖아. 뒤질래?
어, 올려지는데, 이거 머리. 어, 안 올려지네.
천국 모드잖아. 뒤질래?
아, 그거, 그거, 아니, 모크리처였나, 그건?
뒤질래 진짜?
죄송. 모크리처에서 따온 걸 텐데, 이거.
그래. 아무튼 뭐. 아, 뚜따따님 어디 가셨습니까?
저 밑으로 내려왔, 한 칸 내려왔지 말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왜 혼자 가십니까?
어,
섭섭하게.
너무 성급하시네.
<laughs> 야, 야, 피리야 화장실이다, 화장실.
어디, 어디, 어디?
아, 여기, 여, 너 똥 싸라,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돌을, 돌로 곡괭이 만들게요. 헤헤, 난 돌이 좋아.
왜냐면 내가 돌머리거든.
<laughs> 그건 아닌데.
그니까. 아니.
뚜따따님 어디 계십니까? 야, 여기도 광산 있냐?
밑으로 내려가야 있을걸?
있지.
어떻게 내려가지? 여기로 내려가야 되나? 여기로 이렇게
우리 있는, 우리 있는 곳이 보일 거야.
이렇게 내려가면 어, 살겠다 여기. 오케이. 야, 이씨. 야, 너무 높은데? 야, 어떻게 너무 높은데 여긴?
어디야?
어? 이 나가! <laughs> 나한테 건드리지 마!
미쳤어?
<laughs> 어, 미안. 어, 자, 저기 물 있다, 물. 야, 절로 가자. 아씨, 야, 지형 괜히 이걸로 봤어, 야.
리얼.
<laughs> 야, 뚜띠야, 얘 좋다며.
야, 지금 미, 어?
이게 뭐가 좋아?
야, 고퀄, 야, 마크 고퀄, 개고퀄.
이거 걸.
진짜 개 쓸데없이 고퀄이야, 이거. 헤헤, 뚜뚜따따.
뚜뚜따따.
<laughs> 야, 이거 되게 중독성이 있는데?
뚜뚜따따.
아, 개머네, 저기. 헤헤, 난 점프맵을 잘하지. 다시 일 번으로 바꾸고. 호잇. 보이 보이. 아, 보이. 아, 마크만 하면 정신을 놓네. 아씨, 이러면 안 되는데. 마크만 하면 연령대가 초등학생이 되는 것 같아. 너도 그러니?
아니?
미안. <laughs> 죄송. 나만 그런가 봐. 절로 가, 이 새끼야. 절로 가.
알았어.
어?
저 너도 가, 저, 너, 저.
뚜뚜타타.
<laughs> 어, 여기라, 여기라면?
따다!
자, 점프로. 잉, 좋아요. 내려가자.
오, 컨트롤, 컨트롤? 쫀득 컨트롤?
컨트롤.
자.
에이, 드디어 실망.
야호.
솔직히 바닥 밑에서 딱.
어?
어?
흑마?
흑마?
어? 흑마?
음, 꺼져.
아하!
죽어?
가자. 야, 여기 지형이 너무 빡센데? 제... 드디어?
야, 여기 그거 있으려나? 일단 헤엄치자.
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철. 아, 철이래, 이거. 석탄. 석탄 캐, 석탄 캐.
석탄?
와우. 지금 그냥 우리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자원만 캐고 있는데 지금 무려 시청자가 이백칠십 명.
야.
야, 이씨, 역시 마인크래프트.
음.
동굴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나 서버트 아무트카로 그냥 오지게 힘들게 게임해도 삼백 명 겨우 찍었더니, 씨. 아이씨, 오진행 마인크래프트. 아니 뭐해 제 피나.
어?
아니 이 새끼가. 자, 숙청식 잠깐 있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아니요.
아니 이 새끼.
아이! 공격!
일단 주인부터 죽이고요. 예, 이 친구들은 네, 다 집에 돌려주도록 할게요. 자, 너네들은 미안하다. 내가 개장수에 팔아버릴게. 그래, 잘가. 오케이. 됐당. 야, 어디 그 좋은 데 없냐, 전화?
찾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시죠.
와, 근데 흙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일 점 팔.
형, 내가 찾을게.
그래, 내가 찾아.
똥똥똥. 효과음이 커요? 효과음 많이 크니? 브금이 많이 크니? 아, 아, 효과음 키라고. 아, 맞다. 내가 효과음 맨날 끄고 있어가지고. 아우, 시원한 물소리가 들려요? 램램 안녕? 헤헤, 사망? 램램 사망? 와, 근데 야, 야, 마크 이렇게 고퀄이었냐, 원래? 야, 마크 이렇게 고퀄이었냐, 원래?
어, 어! 그, 광, 폐광 찾았어.
그러면 찾았어?
아.
음, 열심히 캐.
아?
동굴 찾았다, 쫀득아.
응, 열심히 캐.
어?
난 여기서 좀 애들이랑 놀고 있을게. 니네가 대신 캐주면 안 되냐?
응?
아?
어?
그게 비제이라는 애가 하- 할 말이야?
<laughs> 알았어, 갈게. 지금 티비 하면 되니?
어.
어?
티비 뚜뚜따따? 아, 뚜띠야 너무 어두워.
따다!
그렇다면 역시 비제이를 위한 야간 투시.
오, 빠른데.
어.
아, 쫀득이 제가 만약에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보내주면 할 거냐고요? 아니, 램램한테 보냈어요. 저한테 말고. 예?
이분은 마커 비제이가 아닙니다.
예, 저는 스팀 뭐야 이거? 아, 저기요. 아니, 지우세요 빨리. 아니, 파이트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안되네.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스팀 게임 선물해줄 거면 할 거냐고?
그럼.
아, 당연히 해주죠. 대신 공포게임 빼고. <laughs> 네, 공포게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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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다고, 씨.
<laughs> 뒤질래 진짜? 야, 진광고 뒤져.
아, 저기요.
예, 왜요?
거의 졸업한 지가 언젠데요.
야, 난 너보다 오래됐어. <laughs> 나 김두디. <laughs> 야, 근데 아, 진짜 일 점 팔 진짜 신기하다.
나 아니야, 이씨.
큐큐큐 까까니요 한 개 감사합니다.
큐큐 까까.
아, 뚜띠 한번 해주세요. 큐큐 까까 한번 해주세요.
끼그까까.
<laughs> 큐큐 까까.
어,
아, 근데 마크 아무 생각 없이 하니까 재밌네.
그치?
<laughs> 야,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거 오랜만이다.
응.
딴딴딴 브금 체인지? 야, 이건 어리둥절할 때 쓰는 건데.
아니요, 뭐, 어, 이거는 뭐 찾을 때.
어딨지? 큐큐 까까?
큐큐 까까, 뚜뚜 까까.
<laughs> 피나 니가 그러니까 어? 여자친구 없는 거야 피나.
아니, 나 여자친구 필요 없다니까.
어?
피린이, 피린이 있어.
이미 있는 거? 아, 이미 있지? 미안하다.
아, 뭐, 아니, 없,
형, 형, 쟤 있잖아.
아, 미안하다. 야, 깜빡했다 야.
아니, 형도,
어?
형도, 나 여자친구 없다니까?
이제 피린이 여자친, 여자친구 있어요.
있잖아.
솔직히 말할 게 있어.
와, 역시 수빈이.
역시.
아, 수빈이 아니고 진짜 이름은?
어.
아, 아니야, 아니야, 부끄러워.
뭐야?
수빈 따따?
<laughs>
수빈 따까!
수, 수빈 따깔?
수빈 따깔?
피린, 피린이 수빈 따깔?
수빈 번호 따따?
아니, 수빈 따까리?
<laughs> 따까리?
또잉 또잉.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블럭이야 이거?
어떤 거요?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어떤 거예요? 그래. 나 존댓말 안 해? 씨.
아, 저기요.
비제인가, 역시.
아니, 직업병이세요?
아, 나 램램님인 줄 알고 계속, 씨.
<laughs> 아니, 직업병이시냐고요? 예? 야, 근데 진짜 아니 램램 내 유튜브 한 번 봤거든 내 거?
아, 피? 오,
어.
아, 진짜 나랑 램램 진짜 비슷하더라. 맨날 같이 해서 그런지. <laughs> 말, 말투가 비슷해.
아,
나나나 네네네네 네네네네. 지금 삼백 분 가까이 보이는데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쫀득님,
어?
광석 재밌게 해주세요.
이? 이? 꿀잼 꿀잼? <laughs> 아, 뭐, 아, 뭐야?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아니, 뭐 하세요?
뚜띠.
왜?
아트 좀요.
냉?
내가 했어요.
냉?
뚜뚜따따님. 자, 이거 드릴 테니까.
냉?
예. 아, 내가 생각해보니 철 몇 개 캤지? 야,
맞아, 철 왜 이렇게 많이 캤냐?
저 왜 이렇게?
맞아, 왜 철 몇 캤지 우리? 야, 철, 야, 철 캘 필요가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야, 우리 다이아만 캐면 돼.
아,
야, 이거, 야, 이거 좀 곡괭이 좀 만들어라, 뚜띠야.
어디야?
어?
나한테 줘.
자, 여기에 뚜뚜따따님, 이 석탄도 여기 있어요.
알겠습니다.
아, 나도 나 지금 능력자인 줄 알았잖아 지금.
그니까. 화끈한 이야기?
화끈한 이야기?
<laughs> 아니, 뚜뚜따다니.
아, 지금 재현이 화끈한 이야기를 해 지금?
아.
누구랑 화끈한 이야기 했습니까?
울산 하말고
<laughs> 그만 안 해?
<laughs>
이천십사 년 졸업? 쫀득, 쫀득님이요.
<laughs>
부끄부끄?
저는 서울 진강고 이천십오 년 졸업 김재현님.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김재현님 그 구, 고등학교 삼 학년인데 예, 직업란에 장래희망을 유튜버로 적으셨다고.
예. 예.
죄송한데 유튜버, 유튜브, 죄송한데 앞에 한 개 또 있거든요?
유튜버.
혹시 직업 비제이?
방송인 적었습니다.
직업 방송인.
역시 그냥 방송인, 이제 그냥 방송인이 아니죠? 아프리카 방송인.
아직방.
<laughs> 아방.
아, 방.
<laughs> 아방 김재현 선생.
제가 그걸 써서 선생님에게 내기 전에
예.
예.
되게 상담을 많이 했는데 그걸 쓰고 나서 상담이 뚝 끊겼어요.
예.
<laughs> 아, 이 친구 답이 없다.
왜요?
모르겠습니다.
아, 이 친구 리얼 노답이다.
아, 답이, 답이 없다. 그 판명이 나신 것 같아요, 또띠님. 아, 지금 방, 지금 채팅창에 아방가르드라고 개 노잼 드립 치셨는데,
아, 솔직히 나 저거 할
아,
아,
뻔했는데.
에이, 저, 저 드립은 좀 아니지.
아, 진짜.
그니까요. 저건 좀 아니었지 않나.
아, 아, 방, 방구르드?
아.
아, 가피제 이쫀득님.
아, 뚜뚜따따님 빨리 다이아 캐자 이제.
아, 왜 이렇게 실망, 실망이 큽니다. 제가 벌써 만들어놨습니다. 고- 무려 양동이까지.
잘해, 잘했답니다, 잘했답니다.
와우.
아, 양동이 물 채워야죠. 씨. 빨리 물 채워. 침 뱉어 오세요, 빨리. 침 모아가지고 거기다 뱉어 오세요.
냉?
갔다 와, 뚜뚜 따다. 아.
헤헤. 나주삼. 나주삼, 물 주삼.
알겠삼. 가져가삼.
아.
고맙삼.
밑에 가서 옵시디언 캐고 있으삼.
알게, 알겠삼. 옵시디언 캘라면 다이아 곡괭이 필요하삼.
다이아 캐삼.
다이아, 다이아가 없삼.
없으면 어떡하삼.
뚜뚜 따다.
비린아. <laughs> 꺼져 빨리.
<laughs> 알았어.
꺼져, 꺼져. 빨리 다이아, 다이아 만들어, 다이아 만들어 그래. 다이아 빨리 찾아놔. 어?
알았어.
어, 자, 캐, 크리에이티브 모드. 어, 어. 재현이 수상해.
이펙트 마이.
그럴 리가요?
와이씨, 삼백십 분 보고 계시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씨, 그냥 스팀 게임 접을까? <laughs> 아, 마크 비제이 막 뭐야 이거, 왜래?
어? 마크 비제이?
왜래 이거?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아이씨, 다이아잖아. 어, 정말 신기하군. 웽, 다이아다. 재현아, 나 다이아를 발견했어.
완 개쩐당.
웽. 걔 오지넹. <laughs> 잠깐만, 뚜띠한테 티피했는데 여기 있지? <laughs> 아, 저기요, 뚜뚜 따타님.
예?
아, 뭐 하세? 아, 저 뭐 하세요?
뒤 보고 한 십 초만 쓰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구십. <laughs> 아, 저기요.
<laughs>
아, 뭐 한 짓입니까 지금? 예? 아이, 빼, 빼, 뺏었다, 뺏었다. 어? 안 돼, 안 돼. 이거 버려, 버려. 어, 이것도 다 버려. 이 조작을, 조작을 하고 있습니까? 유튜브 올릴 건데. 예?
아, 마음이, 마음이 아프다.
마음이 아프다.
아, 예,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예?
예.
얼마나 눈물 흘리겠습니까 이거 보면서. 아, 제가 캐겠습니다 그냥. 아, 에이씨, 나는 성실하게 캐가지고 나는 성실하게 캘 거야. 어? 다이아가 나올 때까지 캘 거라고. 이게 좀 캐면 나오거든 이거는. 어? 자, 이십사 자가나 지금. 아, 뭐야? <laughs> 뭐야? 쫀득.